히브리서 일 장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에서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는 사실 누가 저자인지 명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뭐 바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울의 편지를 쓸 때 특징은 늘 꼭 편지 시작 부분에 나예요 라고 하는 <laughs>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나 바울은 뭐 이런 식으로 자기를 소개하는데 히브리서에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바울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뭐 아볼로라든지 또 유명한 뭔가 어떤 사람이 쓴 거 아닐까, 또 한편으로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왜 자기 이름을 안 밝혔을까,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히브리서의 내용은 어, 구약에 대해서 매우 박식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이 히브리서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바로 음, 유대인들의 대상으로, 정확하게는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의, 그러니까 유대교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을 대상으로 쓴 편지다라는 것이죠. 어, 예루살렘 성전이 예, 주님 오시고 나서 칠십 년쯤쯤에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되고 그곳에 살고 있었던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소아시아 지역으로 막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충격이 매우 컸습니다. 왜냐하면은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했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그들의 그 과거의 역사 속에 한 장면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이죠. 바로 무엇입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것과 똑같은 장면이었죠. 그것이 오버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확하게 유다 백성들이지만 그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지내게 되었고 나라 자체가 없어진 다윗의 왕국의 실종이라고 하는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그와 같은 일들이 칠십 년에 일어난 것입니다. 성전이 멸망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여태까지는 그래도 유대교라고 하는, 유대교에서 나와서 예수를 믿고는 있었지만 그래도 유대교라고 하는 백그라운드가 있었고, 사도행전 삼 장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성전에 가서 기도를 안 했느냐? 아니요. 가서 기도했잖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매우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지라고 하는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의 문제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의 문제는 예, 로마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뭐 이 박해는 어, 후기에 등장하는 그런 박해라기보다는 네, 네로 황제라는 사람이 로마에다가 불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어, 그리스도인들 때문이다라고 하는 핑계를 대었죠. 그래서 또 로마에 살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또 대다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쨌든 이런 내외부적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던 성도들 가운데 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유대교 출신의 사람들이 그냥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쓰여진 편지가 바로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나 다시 돌아갈래 라고 하는 영화의 한 그 대사처럼 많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이들이 있었습니다.
이 로마에서도 공인받은 이 특이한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얘네들을 건드리면 안 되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그래서 나름 유대인들은 특권을 갖고 있었는데 그리스도인이 되면서 유대교로부터 배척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얘기하죠. 얘는 우리랑 다른 애들이에요 라고 얘기하면서. 그래서 로마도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을 처음에는 어, 같은 거 아니야? 유대교나 그러니까 사실 뭐 기독교라고 따로 분파를 만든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같은 유대교의 한 종파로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에 그런가 했는데 갈라선 거죠. 유대인들이 우리랑 다른 애들이라고 선을 딱 긋게 되면서 유대인으로서 받았던 혜택이 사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히브리서는 그 초반에 무엇을 소개하냐면, 여러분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믿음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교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게 바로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초반부에서는 바로 그 유대인들이 좋아하는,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전사라든지 모세라든지 또 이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언급하면서 그것보다도 뛰어나신 훌륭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일 장 일 절과 이 절은 바로 그 훌륭하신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소개하냐? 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예전에 구약의 시대 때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백성들에게 자신의 뜻을 전달하셨느냐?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미리 알려준 자들을 통하여서 전하셨습니다. 그렇게 미리 알게 된 자들이 뭐 아주 옛날에 구약에는 바로 노아라는 사람이 있었고 또 아브라함도 그러한 선지자 가운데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안 사람이죠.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킬 계획을 아브라함이 알고서 그냥 아 그렇군요 라고 끝낸 게 아니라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전혀 모르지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협상을 겁니다. 의인 오십 명에서부터 열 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의인들이 있는데 악인들하고 같이 죽이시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협상하는 그 모습은 먼저 알게 돼. 선지자라고 하는 게 사실은 먼저 알았다는 뜻이니까요. 하나님의 뜻을 먼저 한 그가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이 있는 것을 우린 창세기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또 모세가 그러한 사람이었죠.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느냐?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지만 또 무슨 문제가 있느냐? 그들 가운데에는 자칭 선지자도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마음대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인데 그 뜻을 이제 전달하는 과정 속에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에 가면서 예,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는 바울에게 성령의 감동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숱하게 등장하는 걸 보게 됩니다. 다들 바울에게 너 사로잡혀서 죽게 될 거니까 가지 말라고 뜯어 말립니다. 그런데 바울은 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가지 말라고 뜯어 말리는 사람도 성령의 감동을 받는 것이고, 성령께서 미리 알려주셔서 그 길을 가고 있는 바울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 것이고, 도대체 하나님의 뜻은 바울 보고 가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는데 그 뜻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석하느냐. 나에게 바울이 잡혀간다더라. 이 뜻을 보여주신 하나님은 아, 바울이 가면 잡히니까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사람이 있고, 바울은 아, 나에게 그것을 보여주셨으니 마음 단단히 먹고 각오하고 가야지 라고 해석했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성령의 뜻을 받았지만 해석하는 게 어떤 입장을 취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짓 선지자들이 내가 하나님의 뜻을 받았다라고 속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 되는 그때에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옛적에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전달하고자 하셨다면, 이제는 아들을 통하여, 최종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누구를 통하여 알려주셨느냐? 아들을 통하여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아예 대놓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시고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이고 이 말씀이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소개하고 있죠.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눈에 보이는, 그래서 변질되지도 않고 해석의 문제도 골치 아파하지 않아도 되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 아들이 곧 말씀이고 이 말씀을 통해서 모든 세계가 창조되었다라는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그리고서 삼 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이 다른 어떤 선지자들보다도 심지어 세례 요한보다도 탁월하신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세례 요한조차도 감옥에 있으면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왜요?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님이 지금 활동하시는 그 모습이 묘한 괴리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clears throat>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보냄받은 광야의 소리와 같은 사람인데, 세례 요한이요? 그런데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있어. 그 이야기는 무슨 뜻입니까? 이제 너 할 일은 끝났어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 내가 자신 있게 소개한 그 예수가 하는 게 내가 알고 있었던, 내가 기대하고 있었던 메시아의 모습과 다르니까 제자들을 통해서 물어봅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 맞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크다고 칭찬받았던 그 세례 요한조차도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정말 그런가? 라고 의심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소개할 때, 네, 옛날에 사도신경에서는 독생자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독생자가 무슨 뜻입니까? 보통 우리가 쓸 때는 독생자라고 하면은 그냥 외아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오늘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상속자들이란 얘기는 뭐겠습니까? 아들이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 있다는 얘기죠. 하나님의 유산을 받을 자가, 기업을 받을 자가 독생자면 한 명한테만 다 몰아주는 것이 아니라, 한 명밖에 없어서 한 명한테 몰아주는 것이 아니라 상속자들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육 절에, 히브리서 일 장 육 절에는 예수님을 뭐라고 소개하느냐? 독생자라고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가 맏아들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맏아들이라는 얘기는 무슨 뜻입니까? 밑에 둘, 셋, 넷째 뭐 이렇게 아들들이 있다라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독생자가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였네 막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독생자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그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유일하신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우리는 죄인이었다가 의인이 된 사람입니다.
죄인이었다가 의인이 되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죠. 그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히브리서 말씀대로라면 죄를 정결하게 하셔갖고 우리의 죄를 정결하게 하셔갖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이걸 바울은 양자가 되었다라고 표, 표현하죠. 원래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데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 출신이 다르죠. 아담은 태어날 때부터 의인이어서 의인으로 살았다가 죄인으로 끝났다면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죄 안에서 태어난 죄인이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인이 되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어떠냐? 하나님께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죄가 없으세요. 그러니까 죄가 뭔, 뭔지 모른다고 표현해도 되나? 죄가 아예 없으신 분이고 평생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셨기 때문에 의인이십니다. 의인으로 와서 의인으로 살다 가신 분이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라 독생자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출처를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죄인이었다가 의인이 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로 양녀로 입적된 아들과 딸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라고 하면 하나님의 맏아들이시면서 우리의 큰형님이 되시는 거예요. 히브리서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탁월하시다. 어느 정도로 탁월하시냐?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갖고 계세요. 우리는 죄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은 죄로 오염되어 있습니다. 구원받았다라고 하지만 우리는 어떤 자입니까? 죄 짓는 의인입니다. 그 죄를 정말 끊어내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런 게 아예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변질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음식으로 표현하면 무균 처리된 그냥 균 자체가 아예 존재하지 않는 우유라면 우리는 이제 언제 변질될지 몰라갖고 뚜껑 딴 우유 같은 존재라는 것이 그냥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과 같은 생각, 같은 생각, 같은 마음을 품고 계신 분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과 같은 거예요. 선지자들 같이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의 부름받아서 쓰임받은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특별한 존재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천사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얘기하죠. 그럼 천사는 특별하지 않냐? 왜? 하나님의 곁에서 일하는 사람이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가브리엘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으니까 유대인들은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또 다른 선지자, 메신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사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그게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하나님은 천사에게 아들이라는 호칭을 붙여주신 적이 없어요. 뭐 가브리엘이라고 해서 뒤에 엘자가 붙던, 뭐 라파엘이라 해서 엘자가 붙던, 뭐 뒤에 미가엘이 됐던 엘자가 붙으면 뭐 하나님이라는 뜻은 들어가 있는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은 그들은 십사 절 끝에 있는 것처럼 그냥 오히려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는 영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천사가 고귀하고 우와 멋있어 막 이렇게 하려 해도 결국 천사의 수준은 그분 상속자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자녀들보다도 못한, 오히려 그들을 섬기라고 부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비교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상속자들의 아주 큰 형님이신 예수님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제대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 뒤에 배경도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성탄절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탄절은 어떠한 날입니까? 예수님의 생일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분이 생일을 정확하게 알려주신 적도 없어요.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탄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하는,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축하하고 감사해야 됩니까? 우리가 구원 얻을 기회를 얻어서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성탄절을 우리가 기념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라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죄인은 아니지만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이거를 뒤집으면 무슨 뜻이 되느냐? 죄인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길이 열린 그 첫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어서 짜잔하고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몸소 보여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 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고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과 같은 생각이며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성탄절에 우리가 기뻐해야 될 것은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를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드디어 우리에게 그 기회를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 시작, 그 스타트 지점이 우리로 하여금 자녀가 되고 상속자가 되게 하시는, 천사들이 우리들을 섬기도록 하시는 그 놀라운 시작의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하나 되자라고 하시는 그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히브리서는 돌아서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유대교의 가치들보다 예수님이 훨씬 뛰어나셔라고 소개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이 말씀은 우리가 그 아들이 누렸던 권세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포기하고 다시 그지꼴로 돌아가겠다고요? 그래서 히브리서 우리에게 내가 누구인지를 잘 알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깨닫고 과거로, 옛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그게 편하니까, 그게 좀 더 안정적이니까 라고 하는 생각을 저버리고 지워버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그 놀라운 은혜, 놀라운 선물을 잃어버리지 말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단순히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자녀이자 상속자로 우리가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분을 놓치지 않고 그 믿음으로 오늘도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셔서 하나님과 같은 생각, 같은 뜻을 품으시고 하나님과 같은 말씀을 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 역시 예수님처럼 주님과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뜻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같은 말을 하며 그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사, 주님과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상속자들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전의 삶으로 다시 죄인의 삶으로 세상적으로 편해진 삶으로 돌아가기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달라진 신분에 맞게, 내 달라진 위치에 맞게 아들답게 딸답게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사 믿음의 사람으로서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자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